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디테일링의 중심 네미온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코팅 물왁스입니다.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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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Look. Baby girl love my bob and I like me too. No roof on my top and my babe see through. Hating on the pen, don't stop, shit ain't gon' feed you. I been all on my grind, so why I need you? Baby girl love my bob and I like me too.
오늘 리뷰할 제품은 더클래스 불렛타이거 코팅 물왁스입니다. 지난 8월에 광복절 에디션으로 불렛타이거라는 이름으로 사전 출시되었고, 이번에는 정식 넘버로 더욱 업그레이드돼서 돌아왔습니다. 무엇이 달라졌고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전 광복절 에디션과 가장 큰 차이점은 브라질 T1 등급의 옐로우 카나우바가 새롭게 들어간 것입니다. 사실 더클래스에서는 카나우바를 활용한 제품은 없었고 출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런데 처음 치고는 완성도가 너무 높아서 개인적으로는 놀랐습니다. 카나우바가 함유된 물왁스는 잘 혼합이 안되거나 바나나 우유에 바나나가 안 들어간 것처럼 카나우바를 정말 소량만 넣어서 구색만 갖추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번 불렛타이거는 완벽하게 카나우바와 코팅제 주 원료인 SiO2를 완벽하게 믹스한 느낌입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전 광복절 에디션 불렛타이거보다 제품 자체의 농도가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불렛타이거 사용 방법을 살펴볼까요? 불렛타이거는 물 위에 뿌려서 닦아내는 방법, 마른 표면에 사용하는 방법 모두 가능합니다. 물론 세차를 통한 깨끗한 표면을 우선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건식은 도우 한 판 기준 1회에서 1.5회 정도 분사하면 적당하더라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분사 후 타월 앞면으로 넓게 펴발라주고 뒤집어서 닦아내면 작업은 쉽게 마무리됩니다. 건식 작업은 10점 만점에 8.5점 이상 줄 수 있습니다. 습식 작업 시에는 10점 만점에 9점 이상입니다. 잔사 부분은 불렛타이거로 넘어오면서 거의 해결되어 문제가 없지만 카나우바가 들어가면서 제품 농도가 진해지면서 펴바를 때 조금 손해봐서 이런 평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불렛타이거에 들어간 T1 등급의 옐로우 카나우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옐로우 카나우바가 화이트 카나우바보다 조금 더 비싸고요. 카나우바만 녹여서 굳히면 화면처럼 됩니다. 정말 딱딱해요.
No roof on my top and my babe see through. Hating on the pen, don't stop, shit ain't gon' feed you. I been all on my grind, so why I need you? Baby girl love my bob and I like me too.
No roof on my
제 차량에 한번 발라볼게요. 뭐 예상한 것처럼 안 발립니다. 더 문지르면 스크래치가 생길 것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빛에 반사시켜보면 카나우바 특유의 피막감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뭔가 속에서 한 겹 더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면서 반짝이기도 하면서 그런 따뜻한 느낌? 이렇듯 카나우바를 잘 활용하여 물왁스에 녹여내면 밀봉, 그리고 광도에서 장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불렛 타이거에서도 이런 카나우바의 장점을 느꼈습니다. 분명 광복절 에디션과는 광이 다르고요. 카나우바 특유의 한 겹 더 있는 것 같은 피막감이 느껴집니다. 너무 반짝거리지 않으면서 촉촉하고 따뜻한 느낌이 납니다. 작업 후 표면 느낌은 어떨까요? 슬릭감은 말해 뭐예요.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불렛 타이거의 발수력은 어떨까요? 사실 더클래스 불렛 시리즈는 발수력을 논하기에는 입만 아프죠. 불렛 시리즈의 발수력이 장점 중에 장점이니까요. 화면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발수력은 10점 만점에 9.5점 이상입니다. 여기서 발수력의 근간이 되는 불렛 타이거에 들어간 SiO2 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미세한 분말이라 마스크를 써야 되고요. 니트릴 장갑에 묻혀서 물에 담궈 보겠습니다. 더클래스 광고에 나오는 장면이 거짓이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발수력이 좋은 원료를 쓰는데 발수력이 안 좋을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불렛타이거에 대한 네미온의 결론입니다. 일단 더클래스 최초 카나우바를 사용한 제품은 성공적이다입니다. 기존 불렛 시리즈의 장점인 발수력은 그대로 계승하면서 카나우바 원료 특유의 느낌을 잘 녹여냈다고 봅니다. 그리고 습식 작업이 가능한 SiO2 기반의 카나우바를 첨가한 물왁스는 시장에 거의 찾을 수가 없는데 작업성과 지속성을 완벽히 구현해냈다는 것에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시공 후 지속력은 최대 발수력으로 한 달을 무난하게 버티는 느낌입니다. 사실 이전 광복절 에디션 불렛타이거 리뷰에서 물왁스 성능의 끝자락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의견을 냈었는데 네미온의 뒤통수를 때리면서 불렛에 카나우바를 넣은 제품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단독 사용일 때, 메인 제품으로 사용할 때 가장 빛나는 친구라는 점입니다. 레이어링이나 다른 제품 위에 덧칠이 가능은 하지만 불렛타이거가 가진 성능이 뛰어나서 독자적으로 움직이려는 성향이 강한 점 기억하세요. 그래서 그냥 물왁스가 아닌 코팅 물왁스라 홍보하는 제품입니다. 아무튼 제품 개발부터 제조까지 그리고 자체 공장까지 있는 더클래스는 정말 이제는 국내 브랜드 중 top class가 아닐까요? 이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최근 대국민 투표를 마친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네요. 다른 브랜드와 평점을 비교해도 그 차이가 가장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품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 다른 제품과 충분히 비교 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미온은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